첫 번째 유닛 일에서는요. 자, 너무 중요한 동사의 빈출어법, 그 다음에 빈출어법입니다. 그 다음에 필수 구문 독해, 유형 독해 정리했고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유닛 이에서는 준동사 빈출어법. 자, 빈출어법입니다. 준동사란 to 부정사와 동명사와 분사와 분사구문에서 꼭 나오는 빈출 핵심 어법 정리하고, 그 다음 구문 독해 마스터하고, 그 다음에 유형 독해까지 마스터하는 정도로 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 유닛 삼에서는요. 명사절, 여러분 명사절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고등학생이면 알아야 하는 what, 관계대명사 what 친구가 이끄는 명사절과 접속사, 명사절의 접속사 that 혹은 whether 혹은 if 얘네들이 이끄는 명사절, 그 다음에 형용사절, 관계대명사 who, which, that 친구가 이끄는 형용사절, 그 다음에 부사절, 종속절 시간과 원인과 이유, 조건, 결과 이런 걸 나타내는 부사절, 종속절의 빈출어법만 콕콕 찍어서 묶어서 여러분들 할 거고요. 그 다음 당연히 필수 구문 독해 할 거고요. 유형 독해 마스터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 유닛 사에서는요. 조동사, 동사를 도와주는 친구, 도우미 조동사와 그 다음에 가정법 있잖아요. 가정법도 모든 게 다 시험 나오는 거 아니에요. 특히 이제 중요한 if 가정법 과거, 과거 완료, 그 다음에 뭐 as if 가정법 정도 이렇게 요약해서 할 거고요. 그 다음 지시대명사, 요즘 많이 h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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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hot 하잖아요. 그래서 지시대명사, 빈출어법 꼭꼭 찍어서 할 거고요. 구문 독해 할 거고요. 물론 유형 독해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유닛 오에는요. 형용사, 부사. 어, 요즘에 얘네들도 대세잖아요. 형용사와 부사, 요거의 빈출 어법들 시험에 꼭 나오는 것. 어, 쌤이 얘기를 했지만, 어, 지난 십 년간의 대수능과 관련된 이비에스 수능 연계 시리즈와 학평, 목평, 어, 이러한 부분들에서 꼭 나오는 빈출어법만 콕콕 찍어서 형용사, 부사, 그 다음에 또한 비교구문, 빈출어법까지 할 거고요. 구문 독해 하겠습니다. 유형 독해. 그 다음 마지막이 바로 이제 유닛 육, 드디어 funny 마지막, 여기는 병렬구조, 여러분 그죠? 병렬구조와 그 다음 특수구문 빈출어법.